예, 오늘 제가 출애굽기 27장 20절 21절의 말씀을 가지고 등불 관리 제목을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자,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감람나무로 짠 순수한 기름을 등불을 위하여 내게로 가져오게 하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 휘장 앞에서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을 보살피게 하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믿는 자들에게 명령으로 임하시는 겁니다. 명령하여 이렇게 가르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목회자를 통해서 은혜를 받든지 또 자기가 성경을 보다가 은혜가 임하시든지 이렇게 되면은 이 말씀은 곧 나에게 다가오는 은혜로운 말씀, 명령의 말씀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이 명령하는 말씀이 뭐냐 하면은 감람으로 짠 순수한 기름을 내게로 가져오게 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감람으로 짠 순수한 감람유를 말하는데 이거를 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하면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엄청난 어려움을, 연단을 받잖아요. 여러분, 연단, 하나님 앞에 연단 받는 연단은 우리가 피할 길도 주시지만 넉넉히 이기고 남을 수 있는 연단을 주십니다. 주시는데 이것을 짠다라고 얘기를 해요. 짠다라는 얘기는 엄청나게 고통스러운 이런 것을 과정을 통과하는 겁니다. 마치 다니엘의 친구들이 용광로를 지나는 것처럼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 바로 짠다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 짠다라는 표현을 보면은 시편 32장 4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가 여름 가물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주님이 나를 연단하실 때는 나를 절제하기 위해서 짓누릅니다. 하고 싶은 거 누르게 만들고요. 절제하게 만든 거 짓누르면은요, 여름 가물에, 여러분 가물에 계곡에 물 있는 거 맞나요? 물도 말라버리잖아요. 그 짜는 그 순수한 기름을 짜내는 것처럼 짜내는데 여름 가물에 바짝 마르게 나를, 내 모습이 완전히 사라지게 만들도록 이렇게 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짜셨을 때 나에게서 나오는 정말 순수한 신앙 고백, 그때 그 짜고 나는데 거기서 나오는 신앙 고백이 하나님 앞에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운 신앙 고백이 될 겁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려야 되는 겁니다. 내게로 가져오게 하라. 여러분, 신앙생활 짤 때 있잖아요. 그죠? 그때 불평 불만하지 마시고 거기에서 통과해가 나올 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드러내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러내는 이런 모습을 나타내야만 이게 순수한 짠 감람유와 같은 신앙 고백이 될 겁니다. 자, 이런 것을 가져와주고 끊이지 않게 등불을 켜라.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단련받고 신앙 훈련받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항상 등불을 밝힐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등잔에 등불을 켜는 것은 이렇게 감람유를 짜서 등불을 켜는데요. 항상 아침부터 저녁까지, 저녁부터 아침까지 항상입니다. 항상, 항상 불을 켜놔라. 그리고 끊어지지 않게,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 이걸 말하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가 불이 꺼졌나 안 꺼졌나 항상 관리하는 사람들이 제사장들이 하는 역할입니다. 성소에 들어가지고 떡상이 있고 분향단이 있고 여기에 등불이 있는데 등불이 7 등촛대가 있잖아요. 거기에 이 기름을 넣고 불을 밝히는 겁니다. 불을 밝히는 건데 제사장이 그 불이 꺼지지 않게, 또 그래갖고 그 불똥이 아무리 순수한 감람유를 순수하다 그래도 이건 원래 그름이 잘 안 나는 그 기름인데 그래도 오래 키우면 거기 불똥이 있어요. 그거를 불집게로 찝어내고 찌끄럽게 찝어내고 항상 밝혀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에요. 우리 마음에 정말 빛이 있나 없나. 빛이 있는 사람이라면은 항상, 제가 요즘 들어서 유독 이런 걸 강조를 많이 하게 되는데 얼굴이 밝아야 돼요. 얼굴이 밝아가지고 밖에 나가더라도 남들이 봤을 때 아, 저 사람 얼굴은 밝다, 빛난다라는 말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아멘. 네.
어쩌면 이 말씀이 저를 향해서 하시는 말씀일 수도 있는데 여러분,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들이요, 정말 여러분들 안에 성령의 기름이 순수한 성령의 은혜가 있고 하나님 앞에 단련받은 여러분들이 은혜를 받았다면 정말 성령의 기름을 가지고 여러분의 얼굴에 남들에게 밝은 빛을 비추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등불은요, 빛을 얘기하는 겁니다.
네.
밝음을 얘기하는 겁니다. 밝은 건데 우리 내면에 성령이 계신다면 우리는 항상 밝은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이것을 아론과 그 아들들로 회막 안 증거궤 앞에, 휘장 앞에, 성소 앞에 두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여호와 앞에 그 등불이 제대로 타고 있나 밝히고 있나 스스로 살펴보는 것이 제사장의 역할입니다. 우리 지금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오늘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아멘.
여러분들의 안에 성령의 기름이 항상 있나? 성령에 계신다면 거기 불은 붙어가지고 타인들에게 밝은 빛을 빛된 생활하고 있나? 이거를 점검하라고 주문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스스로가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말한다면 우리 안에 순수한 감람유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 거기서 제사장이라 그러면은 등불을 밝혀놓고 있어야 됩니다. 이 등불은 어두운 데 필요한 거잖아요. 밝은 데는 이런 등불 필요 없습니다. 밝은 데는 필요 없기 때문에 항상 주변이 어두운 곳에 가면은 우리가 가는 곳에 그 주변을 밝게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스스로 분쟁이 나는 곳에 가지고 화평을 전하는 사람들, 그게 그 미국의 대통령 누굽니까? 그 카터가 그분이 세상에 어디든지 가면 분쟁하는 나라에 미국의 대사를 가지고 전직 대통령인데 그 평화의 대사를 가지고 막 분쟁을 조절하는 이 사람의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믿는 사람이라면 어디든지 분쟁이 있고 어디든지 어두운 데 가면 이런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빛된 생활을 하는 겁니다. 이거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수시로 점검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등불 관리한다는 말은 여러분들 내 마음에 항상 기쁨이 있고 감사가 있고 남들에게 타인들에게 밝은 모습을 비추고 있나 없나 이거를 관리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를 항상 살펴야 되는데 이게요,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규례다. 오늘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들이요, 오늘 이 방송을 보는 여러분들이요, 항상 여러분들의 마음에 등불이 켜져 가지고 어두운 곳에 가면은 빛된 생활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